느헤미야 12장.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올라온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러하다. 스라야, 예레미야, 에스라, 아마랴, 말룩, 핫두스, 스가냐, 르훔, 므레못, 잇도, 긴느돈, 아비야, 미야민, 모아댜, 빌가, 스마야, 요야립, 여다야, 살루, 아목, 힐기야, 여다야. 이들은 예수아 때의 제사장 지도자들이다. 또 레위인들은 예수아, 빈누이, 갓미엘, 세레뱌, 유다, 맛다냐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찬양을 맡았고 그들의 형제인 박부갸와 운니가 그들 맞은편에 서서 예배를 섬겼다. 예수아는 요야김을 낳고 요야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야뚜아를 낳았다. 다음은 요야김 때의 제사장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다. 스라야 가문의 므라야, 예레미야 가문의 하나냐, 에스라 가문의 므술람, 아마랴 가문의 여호하난, 말룩 가문의 요나단, 스가냐 가문의 요셉, 하림 가문의 아드나, 므레못 가문의 헬개, 잇도 가문의 스가랴, 긴느돈 가문의 므술람, 아비야 가문의 시그리, 미냐민과 모아댜 가문의 빌대, 빌가 가문의 삼무아, 스마야 가문의 여호나단, 요야립 가문의 맛드내, 여다야 가문의 웃시, 살루 가문의 갈래, 아목 가문의 에벨, 힐기야 가문의 하사뱌, 여다야 가문의 느다넬. 레위인들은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야뚜아 때의 가문의 우두머리로 등록되었다. 제사장들은 페르시아 왕 다리오 때에 등록되었다. 레위인 가문의 우두머리들은 엘리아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기에 등록되었다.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다. 하사뱌, 세레뱌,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 그들의 형제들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지시한 대로 그들 맞은편에 서서 양쪽이 서로 화답하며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문지기에는 다음 사람들이 포함되었다. 맛다냐, 박부갸, 오바댜, 므술람, 달몬, 악굽. 이들은 각 성문의 창고를 지켰다. 이들은 요사닥의 손자요 예수아의 아들인 요야김 때 곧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이자 학자인 에스라 때에 활동했다. 성벽을 봉헌할 때가 되자 사람들은 예루살렘의 곳곳에서 레위인들을 불러들여 감사 찬송, 노래, 심벌즈, 하프, 비파 등으로 봉헌식을 성대히 거행하게 했다. 노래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 주변 일대와 느도바 사람의 마을, 벳길갈, 게바와 아스마 농지 등에서 모여들었다. 이들은 예루살렘 주변에 마을을 세워 살고 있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정결예식으로 스스로를 깨끗게 했다. 이어서 백성과 성문과 성벽에 대해서도 정결예식을 치렀다. 나는 유다 지도자들을 성벽 위로 올라서게 하고 큰 찬양대 두 무리를 세웠다. 한 무리는 성벽 위에서 오른쪽으로 거름문을 향하여 행진했다. 하사야와 유다 지도자 절반이 그들을 따랐는데 아사랴, 에스라, 므술람, 유다, 베냐민, 스마야, 예레미야도 그 무리 안에 있었다. 일부 젊은 제사장들은 나팔을 들었다. 그 뒤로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 스마야, 아사렐, 밀랄래, 길랄래, 마에, 느다넬, 유다, 하나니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들을 연주하며 행진했다. 스가랴는 요나단의 아들이고 요나단은 스마야의 아들, 스마야는 맛다냐의 아들, 맛다냐는 미가야의 아들, 미가야는 삭굴의 아들, 삭굴은 아삽의 아들이다. 학자 에스라가 그들을 이끌었다. 그들은 샘문에서 똑바로 행진하여 다윗의 집 위쪽 성벽 층계로 해서 다윗성 계단을 올라 동쪽 수문까지 갔다. 다른 찬양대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했다. 나는 백성 절반과 함께 성벽 위에서 그들을 따라갔다. 풀무망대에서 넓은 벽, 에브라임 문, 여사나문, 물고기 문, 하나넬 망대와 일백망대, 양문을 지나 감옥문에서 멈추었다. 이어서 두 찬양대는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자리를 잡았다. 나도 관리들 절반과 함께 자리를 잡았고 제사장 엘리아김, 마아세야, 미냐민, 미가야, 엘리오에네, 스가랴, 하나냐가 나팔을 들었다. 성전 안에는 마아세야, 스마야, 엘르아살, 웃시, 여호하난, 말기야, 엘람, 에셀도 있었다. 에스라히야의 지휘 아래 노래하는 사람들의 소리로 서까래가 들썩일 정도였다. 하나님께서 큰 기쁨으로 충만케 하시니 그날 그들은 큰 제사를 드리며 마음껏 즐거워했다. 여자와 아이들까지도 모두 즐겁게 목소리를 높이니 그 소리가 예루살렘 멀리까지 퍼져나갔다. 같은 날 그들은 제물과 첫 열매와 십일조를 보관할 창고를 맡을 사람들을 세웠다. 그들은 계시의 책에 명시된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몫을 각 성읍에 딸린 농지에서 들여오게 했다. 유다 사람들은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섬김을 감사히 여겼다. 그들은 노래하는 사람과 문지기들과 더불어 모든 일을 능숙하게 해냈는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정결 예식을 거행하는 그들의 모습은 다윗과 그 아들 솔로몬이라도 대견하게 여겼을 것이다. 옛날 다윗과 아삽의 시절에도 찬양대 지휘자들이 있어서 노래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스룹바벨과 느헤미야 때에 온 이스라엘은 노래하는 사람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것을 주었다. 그들은 또 레위인들에게 할당된 몫을 떼어 놓았고 레위인들도 아론 자손에게 똑같이 했다.
13장. 그날 백성이 듣는 가운데 모세의 책이 낭독되었다. 거기 기록된 내용을 보니 암몬 사람이나 모압 사람은 하나님의 회중에 들지 못하게 되어 있었다. 일찍이 그들은 먹을 것과 마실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환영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저주하여 방해하려고 발람을 고용하기까지 했으나 하나님께서 그 저주를 복으로 바꾸셨다. 계시의 낭독을 들은 백성은 이스라엘에서 모든 외국인을 몰아냈다. 이 일이 있기 얼마 전에 제사장 엘리아십이 하나님의 성전 창고를 책임지고 있었다. 그는 도비야와 가까운 사이여서 큰 창고 하나를 그에게 내주었는데 그 창고는 곡식제물, 향, 예배용 그릇, 레위인과 노래하는 사람과 문지기들에게 줄 곡식과 포도주, 기름의 십일조, 제사장들을 위한 제물 등을 보관해 두던 곳이었다. 이 일이 있을 때에 나는 예루살렘에 없었다. 바빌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나는 왕께 돌아가 거기서 머물렀다. 나중에 왕의 승낙을 구하고 다시 돌아왔다. 나는 예루살렘에 도착해서야 엘리아십이 하나님의 성전뜰에 있는 방을 도비야에게 내어준 악한 일을 알게 되었다. 나는 화를 참을 수 없어 그 방에 있던 모든 것, 곧 도비야의 물건을 길 바깥으로 내던졌다. 그리고 그 방을 깨끗하게 치우도록 명령했다. 그러고 나서야 하나님의 성전 예배용 그릇을 곡식제물과 향과 함께 다시 그 방에 들여다 놓게 했다. 또한 나는 레위인들이 정기적으로 배당되는 양식을 받지 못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예배를 인도하던 레위인과 노래하는 사람들이 모두 성전을 떠나 각자의 농지로 돌아가게 되었다. 나는 관리들을 꾸짖었다. 하나님의 성전이 왜 버려졌소? 나는 모든 사람을 다시 불러들여 각자의 자리에 배치했다. 그러자 온 유다 사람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다시 창고에 들여다 놓았다. 나는 제사장 셀레먀, 서기관 사독, 레위인 브다야에게 창고의 책임을 맡겼다. 그리고 맛다냐의 손자요 삭굴의 아들인 하난을 그들의 오른팔로 삼았다. 그들은 정직하고 근면하기로 정평이 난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책임지고 자기 형제들에게 돌아갈 몫을 골고루 나누어 주었다. 나의 하나님, 이 일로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제가 하나님의 성전과 예배를 위해 헌신적으로 행한 이 일을 잊지 마십시오. 유다에 돌아와 있던 그 시기에 나는 백성이 안식일에 포도주 틀을 밟고 곡식 자루를 들이며 나귀의 짐을 실는 것을 보았다. 그들은 안식일에 장사하기 위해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각종 물건을 가져왔다. 그래서 나는 안식일에는 먹을 것을 팔면 안 된다고 분명하게 경고했다. 예루살렘에 사는 두로 사람들이 생선 등을 가져와서 안식일에 그것도 예루살렘에서 유다 사람들에게 팔고 있었다.
나는 유다 지도자들을 꾸짖었다. 이게 무슨 일이요? 어찌하여 이런 악을 들여와서 안식일을 더럽히는 거요? 당신들의 조상도 꼭 이같이 하지 않았소. 하나님께서 그 때문에 우리와 이 성에 이 모든 불행을 내리신 것이 아니요. 그런데 당신들은 거기에다 기름을 끼얹고 있소. 안식일을 더럽혀 예루살렘에 진노를 쌓고 있단 말이오. 안식일이 다가오면서 예루살렘 성문들에 그림자가 드리우면 나는 성문들을 닫고 안식일이 끝날 때까지 열지 말라고 명령했다. 그리고 내 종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 팔 물건들을 들이지 못하게 했다. 각종 물건을 파는 상인들이 한두 번 성문 밖에서 잠을 잤다. 나는 그들을 엄히 꾸짖었다. 여러분은 여기 성벽 밑에서 잠잘 권한이 없소. 내 눈에 다시 띄었다가는 큰 일을 당하게 될 줄 아시오. 그것으로 문제가 해결되었다. 그들이 다시는 안식일에 나타나지 않았다. 나는 또 레위인들에게 지시하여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고 성문마다 보초를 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게 했다. 나의 하나님, 제가 한 이 일도 기억해 주십시오. 주의 크고 한결같은 사랑을 따라 저를 자비로 대해 주십시오. 그 무렵 나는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자들과 결혼한 유대인들을 보았다. 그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들 가운데 절반은 유다말을 할 줄 몰랐다. 그들이 아는 것이라고는 아스돗 말이나 다른 지방의 언어뿐이었다. 그래서 나는 그 남자들을 꾸짖어 크게 나무랐다. 그 가운데 몇 명을 때리고 머리털을 잡아당기기까지 했다. 그런 다음 나는 그들을 불러 하나님께 맹세하게 했다. 당신들의 딸을 외국인의 아들에게 시집보내지 말고 그들의 딸을 당신들의 아들과 결혼시키지 마시오. 당신들 자신도 그들과 결혼하지 마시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바로 이런 여자들 때문에 죄를 짓지 않았소. 비록 그와 같은 왕이 없었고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셔서 온 이스라엘을 왕으로 삼으셨지만 그는 외국 여자들 때문에 파멸하고 말았소. 외국인 아내와 결혼하여 이렇듯 큰 악을 저지르고 하나님을 거역하는데 이것을 어찌 순종이라 할 수 있겠소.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요 요야다의 아들인 하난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였다. 나는 그를 내 앞에서 쫓아냈다. 나의 하나님, 저들을 잊지 마십시오. 저들은 제사장직을 더럽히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언약을 저버렸습니다. 나는 외국인의 모든 부정한 것으로부터 그들을 깨끗게 했다. 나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할 일의 순서를 정하여 각자 맡은 일을 하게 했다. 또 때를 정해주어 제단에서 쓸 장작을 규칙적으로 공급하고 첫 열매를 바치도록 했다. 나의 하나님, 저를 기억하시고 복을 내려주십시오.